네, 안녕하세요. 재테크왕 권도리의 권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나스닥 빅테크 관련된 이티에프에 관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어, 괜찮은 이티에프들을 비교하고 그러면 어떤 이티에프가 가장 우리가 투자하기 적절할지 제가 영상의 결론까지 냈으니까 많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의 목차입니다. 왜 우리가 미국 tech top ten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관련된 이티에프가 타이거 미국 테크 탑 텐, 그 다음에 ACE 미국 빅테크 탑 세븐, 그리고 또한 어, 미국 나스닥 백 ETF, 세 가지 이티에프를 어, 비교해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려서 어떤 이티에프가 좋을지 우리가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왜 그러면 우리가 미국 tech top ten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가를 보면, 첫 번째 보면 여러분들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해서 아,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전체 업적의 팔십 퍼센트는 상위 이십 퍼센트 애들이 만들어낸다. 근데 이게 똑같이 주식에도 적용이 됩니다. 주가 지수의 팔십 퍼센트의 견인은 상위의 이십 퍼센트 있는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어, 그러면 우리가, 어, 진짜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수에서도 상위권에 있는 애들에게 집중해서 투자한다면 내가 조금 더 수익을 잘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전교 이십 등의 법칙, 요건 뭐냐면 전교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는 그 안에서의 순위는 뭐 조금 조금씩 변동이 될 수 있지만, 진짜 만약에 뭐 전교 백 등 하던 애가 전교 이십 등 안으로 들어오는 거는 정말 정말 힘든다, 힘들다라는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위권에 있는, 어, 그 멤버들은 잘 안 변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빅테크 기업의 우호적인 환경이라고 해서 요건 어떤 부분이냐면, 자, 미국 빅테크 기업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지금 강한 펀드멘털, 그 다음에 장기적인 성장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건 어떤 거냐면 지금 뭐 주식시장에서 이제 큰 이슈가 있는 부분은 에이아이, 뭐 챗지피티 관련된 뭐 기업들이 이제 크게 주가가 상승을 했잖아요. 특히 뭐 최근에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진짜 주가가 뭐 날개 단 듯이 미친 듯이 올라가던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빅테크 관련된 기업들은 뭐 반도체 에이아이 관해서 펀드멘털이 강력한 부분인 거죠. 그리고 이 영역을 봤었을 때 성장성도 어느 정도 꾸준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성장성도 뭐 이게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히 빅테크 기업들은, 어, 요런 펀드멘탈이 강한 현재 시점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즉 지금 고금리가 유지되고 있지만 결국 이 금리 인하는 시점의 문제지 내가 금리 인하를 하, 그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할지, 상반기에 할지 하반기에 할지 뭐 이 영역의 그 차이인 거지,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다, 어, 금리를 다시 인상하겠다, 어, 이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진짜, 어, 이 시장이 진짜 미쳐버려서 금리를 다시, 어, 인상해야겠다라고 하면 진짜 우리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진짜 막차 못, 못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시 주식을, 어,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어, 좋습니다. 그렇지만 금리 인하, 어, 금리 인하하게 되면 주가는, 어, 그, 그 특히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상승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환경들이 굉장히 우호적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재미난 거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요 파란 색깔, 파란색 요 차트는 나스닥 백 지수에 관한, 어, 차트입니다. 그래서 요 나스닥 백 지수가 이천이십삼 년 그 한 해 동안 성장성이 사십칠 퍼센트 성장을 했다라고 보면 요 그 탑 텐 상위 열 개의 기업, 빅테크 기업 같은 경우는 성장성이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지수보다 훨씬 더 크게 성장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빅테크 탑 텐 기업들이 이 지수를 끌어, 끌어올렸다라는 말과 같은 부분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나스닥 백도 지수가 괜찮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더 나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상위 열 개 기업에만 투자하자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십칠 퍼센트를 먹는 게 아니라 우리는 칠십육 퍼센트를 먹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한다라고 치면요. 네. 그래서 요런, 어, 성장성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게 좋은데요. 보시면 기업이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 자본이라든지 이익이 증가할 거잖아요. 현금 흐름이라든지. 그러면 기업은 이 현금 흐름을 갖고 알앤디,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합니다. 그쵸? 그럼 기술 개발하게 되면, 어, 당연히 기술력이 이제 혁신적인 기술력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 혁-, 만들어진 혁신적인 기술력 갖고 시장을 선점합니다. 그럼 이 시장을 선점하게 되면 내가 독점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증가하게 되겠죠. 다시 그러면 기업은 성장을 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알앤디 투자하고요. 요게 계속 반복이라고요. 그러니까 일 등 하는 애들은 일 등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경제적 해자가 만들어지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은 공부를 계속 잘할 수밖에 없고, 네, 내가 독점하고 있는 기업들은 계속 계속 요 원리 때문에, 어, 시장을 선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애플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게 요 그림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미국 tech top 텐의 기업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미국 tech top 텐의 어, 이십삼 년도 분기별 매출 실적을 보면 보시면 다 컨센서스, 그러니까 예상치 대비해서 다 상회예요. 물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 분기랑 삼 분기가 전기차 이제 판매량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실적이 예상치보다는 하회했지만 나머지 어, 비, 그 빅테크 기업들 열 개 기업들은 다 상회입니다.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실적이라든지 성장을 훨씬 더 잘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그 상위에 있는 빅테크 기업 같은 경우는 잉여 현금 흐름, 그러니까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서 기업이 자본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보면 실질적으로 나스닥이라든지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연평균 그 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십오억 달러, 네, 십오, 아, 백오십억 달러, 백오십억 달러, 그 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육십억 달러가 평균입니다. 그렇지만 애플 보시면 구백칠십억 달러 들고 있거든요. 뭐 구글도 마찬가지로 아이, 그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돈을 잘 번, 잘 벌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라든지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어, 평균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인 지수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업들에게 집중해서 투자하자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빅테크 top 텐 기업들에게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어, 특히 TIGER미국테크TOP10 이라는 이티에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투에서 만든 미국 빅테크 top 세븐, 얘는 열 개 기업보다 일곱 개 기업으로 뭐 추렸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랑 비교해서 그냥 우리 일반적인 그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TIGER미국나스닥 백에서 요 세 가지 이티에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요 세 가지 이티에프를 비교했는데요. ETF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뭐 총보수, 뭐 이게 보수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보수를 보지 않습니다. 잘 안 보거든요. 왜 보수를 잘 안 보냐면 여러분들 그 자산운용사에서 보수 갖고 장난, 장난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얘가 보수가 그 에이스보다 비싸지만 나중에는 또 변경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고정으로 쭉 가는 부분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물건이 명품이랑 보세랑 가격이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명품은 당연히 명품이니까 비용을 많이 지불해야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 네. 보세랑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비교군이 완전히 같다라고 치면 보수가 당연히 저렴한 게 좋겠죠. 이티에프가. 즉 나스닥 백 이티에프가 어, 나스닥 백 이티에프끼리 비교한다라고 치면 보수가 어떤 그 이티에프가 저렴한지 그걸 보고 저렴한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 간혹 보면 빅테크 탑텐이랑 나스닥 백이랑 비교하더라고요. 어, 명품이랑 보세랑 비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운용보수 같은 경우는 당연히 탑텐 기업이 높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총보수가 너무 높은데요 막 하시는 분들 계신데, 당연히 좋은 이티에프일수록 그 다음에 손이 많이 가는 이티에프일수록 그 보수가 높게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싸고 좋은 중고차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좋은 이티에프는 어, 보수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etf 같은 경우도 보수가 나중에 충분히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운용 보수를, 총 보수를 그렇게 디테일하게 어, 체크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번 보면 당연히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이 영 점 육이 퍼센트 정도로 해갖고 총, 어, 실질적으로 봤을 때 보수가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어, 탑 세븐 같은 경우가 영 점 사오로 해서, 어, 비, 그 탑 텐보다는 보수가 조금 저렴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수를 신경 쓴다라고 하시면, 어, ACE 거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미국 나스닥 백 지수에 투자되는 etf 같은 경우는 보수가, 어, 세 개 중에서는 제일 낮습니다. 근데 재미난 건 여러분들 순자산 총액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시가총, etf 시가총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나스닥 백은 십 년도에 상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삼 조 가까이 정도 됩니다. 네, 어마무시하죠. etf 시총이 삼 조 정도 되는데, 미국 테크 탑텐은 상장한 지가 거의 뭐 한 삼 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도 이 조 정도 되거든요. 이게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이 조란 말은 정말 굉장히 큽니다. 시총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총 큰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시총이 크면, etf 시총이 크면 클수록 내가 사고 팔고 할 때 그 제 가격에, 어, 제대로 된 가격에 괴리율 없이 사고 팔 수 있는, 그 사고 팔려고 하면 시총이 높은 이티에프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그리고 미국 ACE, 미국 빅테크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가 뭐 일 년도 안 됐기 때문에 시총이 뭐 작은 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런 것도 특징이었습니다. 요거 두 개 비교했을 때 시총을 보면 네, 타이거 탑텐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총 보수 같은 경우는 탑세븐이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성 종목을 한번 보면요. 결국 안에 있는 이티에프를 뜯어, 뜯어보면 탑텐이랑 탑세븐 보시면 탑세븐은 ACE 거인 탑세븐은 엔비디아의 비중이 높습니다. 그쵸? 엔비디아의 비중이 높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아마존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구글, 애플, 메타, 테슬라 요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거의 탑텐 ETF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중이 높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그 다음에 애플, 구글, 아마존, 메타, 그 다음에 브로드컴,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재미난 거는 top seven도 ETF 세 개가 이렇게, 아, 그 펀드 세 개가, 아, 죄송합니다. 주식 종목 세 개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티에프는 여러분들 최소 열 종목 이상은 들어가야 그게 맞출 수 있음, 그, 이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얘네 세 개는 이제 구색 맞추는다라고 들어갔죠. 네, 그래서 그 요 일곱 개 종목의 상위 일곱 개 종목이 집중해서 투자되는 부분인 거고, 반대로 top ten 같은 경우는 어, 테슬라랑 그다음에 어도비, 그다음에 시스코, 얘네 같은 경우가 이제 이제 비중이 조금 낮게 투자돼 있죠. 네. 그래서 어, 종목을 따져보면 엔비디아에 좀 더 집중돼 있는 게 어, 에이스입니다. 그러면 아마 지금 최근에 엔비디아 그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펀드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어, top seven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미국 나스닥 백 기업에 투자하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 비중이 제일 높지만 팔 퍼센트예요. 애플도 칠 퍼센트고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백 개 기업에 분산돼 있으니까 이게 집, 집중해서 내가 투자할 수 없는 부분인 거죠. 네. 분산이 너무 잘게 돼 있다. 물론 나스닥 백 지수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분산해서 투자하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 운용 성과를 한번 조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와이티디 성과라 해서 그러니까 올해 이십사 년도부터 현재 삼월 팔일까지의 펀드 수익률입니다. 미국 tech top ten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ACE 같은 경우는 어, 십팔 점 육오 퍼센트 정도로 해서, 어, 미국 tech top ten보다 top seven이 사 퍼센트 정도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비중이 아마 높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어, 이 세 가지 중에서는 최근에 엔비디아 상승이 높았기 때문에 엔비디아 비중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어, 에이스가, 어, 수익률이 제일 높았다. 그리고 일 년 성과도 보면 에이스는 상장한 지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비교할 수가 없었고요. 그러면, 어, 빅테크 탑 텐이랑 나스닥 백 지수 요 두 가지만 놓고 비교해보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여러분들. top ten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일 년 동안의 그 성과가. 그리고 나스닥 백 같은 경우는 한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해서 열 개 기업에 투자한 게 나스닥 백 지수의 백 개 기업에 투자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건 우리가 앞에서도, 어, 그런 왜 그런지 파레토의 법칙이라든지 그 다음에 빅테크 기업 열 개가 실적이 잘 난다라든지 이런 것들에 관해 갖고 이론적으로 봤고, 그 다음에 진짜 실질적으로 잘 났는지 또 뜯어보니까 그 나스닥 백 지수보다 열 개 기업에 우리가 집중해서 투자하는 탑 텐이 어, 수익률을 훨씬 더 잘 내고 있죠. 만약에 지금 삼 년, 오 년, 오 년, 십 년 성과는 없습니다. 없지만 만약에 이 이티에프가 계속 계속 상장을 그 이제 삼 년이라든지 오 년이라든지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 흐르게 되면 아마 이 백지수, 나스닥 백 지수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낼 거라고 봐집니다. 근데 여러분들 재미난 거 한번 보면 미국 나스닥 백 ETF 같은 경우는 얘는 상장한 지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삼 년 성과, 오 년 성과, 십 년 성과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 삼 년에 십구 점 육사라고 요 수치를 보고 에, 그래도 삼 년 동안은 그렇게 막 수익률이 높지 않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요거는 연평균입니다. 연평균. 그러니까 삼 년 토탈의 수-, 성과가 아니라 삼 년이라는 기간을 봤을 때 일 년에 이십 퍼센트씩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오 년 성과를 봤을 때 일, 일 년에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씩 올랐다라는 부분, 십 년 성과를 봤을 때 일 년에 이십 퍼센트씩 매년마다 올라갔다라는 영역입니다. 그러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십 년 전에 내가 나스닥 넣었다라고 치면 아마 돈이 한 아홉 배에서 열 배 요 사이, 어, 정도의 내 자산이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평균 이십 퍼센트는 어마무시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백 기업에 요 이티에프에만 투자를 해도 분산, 그 집중해서 안 하고 백 개에 분산해서 투자한다 할지라도 연평균 이십 퍼센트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영역인 거죠. 그러면 탑 텐 기업이 시간이 지나서 이 삼 년 성과가 찍히고 오 년 성과가 찍히고 십 년 성과가 찍힌다라고 치면 진짜 어마무시할 거라고 저는 봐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탑 텐, 탑 세븐 이런 기업들에 집중해서 투자하는 이티에프들은 여러분들이 꼭꼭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나스닥 백 개 투자하셔도 되지만, 어, 선택과 집중을 내가 하고 싶다라고 치면 요런 이티에프들 같은 경우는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다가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을 내려보면요. 결론은 만약에 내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의 비중을 조금 더 두고 싶다 라고 하면 타이거 미국 테크 탑 텐을 투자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니면 나는 엔비디아, 아마존, 테슬라의 비중을 좀 더 두고 싶다라고 하면 ACE 미국 빅테크 탑 세븐 플러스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게 아니라 나는 변동성을 줄이고 나스닥 백 기업에 안전하게 분산 투자하고 싶다 라고 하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전, 자, 그러면 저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권도리가 볼 때는 이 세 가지 ETF 중에 저는 타이거 미국 테크 탑 텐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분산이 실질적으로 어, 에이스보다는 조금 더 잘 돼 있다라고 저는 봐지고요. 그 다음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의 애플 기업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어, 얘네들에게도 엔비디아, 그렇다고 해서 미국 tech top 텐이 엔비디아 주식에 투자 안 하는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더 선택과 집중이라든지 포트폴리오는 어, 운용 보수가 조금 더 높지만 미국 tech top 텐이 훨씬 더 낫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미국 tech top 텐이 어, 이 세 가지 ETF 중에서는 제일 낫지 않을까라고 봐지고요. 그리고 운용 보수는 시간이 지나면 아니면 경쟁 이티에프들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어, 운용사에서, 자산 운용사에서 또 내리거든요. 그래서 운용 보수는 여러분들 ETF 투자하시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 다만 이 이티에프가 지향하는 게 내가 투자하고 싶은 관점과 맞는지를 보시고 맞다라고 하면 스스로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 운용 보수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내가 꾸준히 어, 매도 없이 모아가는 그런 투자를 하시면 충분히 충분히 이티에프로도 어, 여러분들의 자산이 많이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참조하셔서 어, ETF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